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힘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심리를 조용히 조작하는 기술을 씁니다. 로버트 그린은 권력의 법칙에서 말했죠. 진짜 권력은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도 영향을 미친다. 오늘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쓰는 세 가지 심리 기술을 이야기해볼게요. 첫째, 거리를 조절한다. 가까울수록 약점이 보이고 멀수록 권위가 생긴다. 강한 사람들은 관계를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유지합니다. 가까우면 감정이 개입되고 멀면 무관심이 되고, 그래서 그들은 필요할 때만 등장하는 전략적 거리를 유지해요. 이 거리는 상대에게 저 사람은 쉽게 만날 수 없는 사람이라는 보이지 않는 권위를 만들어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희소성 권력이라고 부릅니다. 둘째, 정보를 조각낸다. 전부 말하지 않는다. 권력을 가진 사람은 정보를 무기로 다룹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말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제공하고 타이밍을 조절하며 이야기를 던집니다. 이러면 상대는 항상 저 사람은 뭔가 더 알고 있어라는 인식을 갖게 되고, 그 인식이 바로 지배감의 기초가 됩니다. 로버트 그린도 말했죠. 말을 적게 하는 자가 권력을 가진다. 셋째, 호의를 통제한다. 아무에게나 주지 않는다. 권력자들은 호의를 무작정 베풀지 않습니다. 호의를 줄 대상, 타이밍, 강도를 정교하게 조절하며 상대에게 빚을 지게 만들어요. 이 호의는 거래가 아니라 심리적 연결고리가 되고, 사람들은 받은 호의를 잊지 못해 자연스럽게 태도가 달라집니다. 호의는 감정이 아니라 영향력을 설계하는 기술입니다. 기억하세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거리로 존재감을 만들고 정보로 흐름을 조절하며 호의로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권력은 힘이 아니라 심리적 구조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영향력을 높이는 새로운 시야를 주길 바랍니다. 당신은 어떤 심리 기술을 가장 먼저 적용해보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영향력을 부자로 만드는 첫 전략이 될 거예요.